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 흰 눈이 꽃잎처럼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지금 순간을 위해서 난 태어난 건 아닐까. 깊은 잠에서 눈 뜨면 거길 마법은 아닐까. 그대의 사랑이 되고파 오랜 시간을 돌아서 이제 내 자리에 오게 된 거야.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 흰 눈이 꽃잎처럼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아주 조그만 행복도 내 팝콘처럼 부풀기, 때론 힘겨운 시간도 희망 안에서 던지기. 이렇게 손잡은 두 손에 아주 소박한 약속을 모두 다 모아서 간직할 거야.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 흰 눈이 꽃잎처럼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난 그대 사랑이 되고 내 그댄 영원히 되고 꼭 우리 오늘처럼 사랑해 하늘이 주는 날까지. 난 그대 사랑이 되고 내 그댄 영원히 되고 꼭 우리 오늘처럼 사랑해 하늘이 주는 날까지.
빙글빙글 돌아가는 색동 우산이 꽃처럼 아름답고 파도가 일렁이는 것처럼 보이는 인상적인 이 학년 사 반의 멋진 무대였습니다. 이번에는 방과 후 학생들의 플룻 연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악 시간에 감상으로만 들었던 그 음악을 우리 친구들이 연주한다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일 년간 열심히 연습한 무대, 오늘 결실을 맺는 순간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앉아야 돼? 거기 사람인데? 여기 쓰면 안 돼?
거기 아니 거기는 어디 되지? 이것 때문에. 뭐 하지? 이러다가 이제 빠지면 또 잡으러 댕기고.
설마 뛰었나?
해야 될까 이거?
아 my god. 왜 이렇게 미리 준비하는데?
이제 더 안 하는 사람이 네 명만
불안해서 막 앞으로.
와, 대단한데요? 이 연주를 들으니 저도 플룻을 배워지고 싶어지네요. 신나고 통통 튀는 연주를 선물해준 우리 방과후 플룻부 친구들 너무 감사합니다. 신나고 즐거운 신재축제 한마당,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 신기한 소고춤, 아니, 신나는 소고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귀여운 일 학년 삼 반 친구들의 재롱잔치, 대한건화만세 노래에 맞춰 신명나는 퓨전 소고춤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한번 만나볼까요?
그대가 우리 세계 중심이여. 의심하지 말고 합심 바로 결심. 내 가슴에 시동을 걸어 백구동 소리와 함께 울려 퍼져 알피엠 파워. 자기 절제하지 마 쭉쭉 나가. One step two step 계속 밟아나가 다가 앞으로 앞으로 옆으로 세지 말고 지구촌 세계로.
공감으로 우리 민족이 제일 동무로 바로 한나라 통일. 내가 최고한데 어진 선비 왕비 이 모양으로 한국 여자가 제일. 나의 열풍은 여기저기 퍼져 모두의 기쁨으로 내 꿈이 커져. 춤의 진수를 보여 깼나 뿌려 결국은 성공해서
망설이지 마 이 모든 것을 던져. 그 가슴을 불태워 너의 열정으로 더 뒤처지지 마. 내 세상이 기다려. 아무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yeah.
인생이란 가끔은 복잡해. 괜히 믿어 안 되면은 답답해. 너의 삶의 스케줄이 빡빡해. 뒤에서 힘껏 밀어줄게 전진해.
더 이상 외도니 능력밖에 궤도. 아무리 그 누가 뭐라 말을 해도 버티는 게 힘이다. 우리만의 제도. 악으로 깡으로 그게 너의 태도.
이 순간을 즐겨봐 오늘 하루만 모든 것을 잊어봐. Have a good night. 머리를 흔드는 넌 sensation. 음악은 우리들의 커뮤니케이션. 강한 여자 늠름한 남자 원한다면 진짜 한 방에 가자. 앞뒤 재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손을 머리 위로
너의 전부를 걸어 그 가슴을 불태워 너의 열정으로 또다시 일어서 내 미래가 기다려. 아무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yeah. 앞으로 가라 깨우치리라. 하나가 뭉쳐 승리하리라. 앞으로 다 같이 모여 노래하리라. 손잡고 함께하리라.
아직은 아픔도 남아있기에 너무 힘든 게 현실이기에 부족하지만 내 어깨에 날개를 달아 하늘을 향해 소리칠 거야. 이제는 또
망설이지 마. 네 모든 것을 던져 그 가슴을 불태워 너의 열정으로 더 뒤처지지 마. 내 세상이 기다려. 아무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yeah.
우리 학교 막내 동생들의 속옷춤 잘 보셨나요? 신나는 리듬에 맞춰 열심히 속옷춤을 추는 모습이 귀엽고 보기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사 학년 일 반 친구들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명한 동화 강아지똥을 연극으로 준비했는데요. 사 학년 일 반 학생들이 꾸미는 이야기를 보시면서 인간의 참다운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경험이 되시길 바랍니다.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을의 따스한 햇살을 느끼는 동안 저길 보세요. 강아지가 나타났어요.
친구들아, 안녕. 나는 강아지 멍구야. 내가 지금 배가 아파서 그러는데 여기다가 똥 좀 쌀 수 없을까? 아, 그러지 말고 내가 여기다가 쌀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다가 쌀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가 좋겠어. 친구들아, 내가 여기다가 똥 싼 건 비밀이야. 안녕.
꼬꼬꼬꼬꼬. 어? 이 소리는 뭐죠? 어미닭과 병아리들이 산책을 나왔네요.
얘들아, 오늘 우리는 소풍을 나왔단다. 우리 노래 부르면서 갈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병아리, 삐약, 삐약, 개구리, 개굴, 개굴, 개미 할기, 음? 개미 할기. 어머, 얘들아, 이게 뭔 줄 아니? 정말 더럽고 쓸모없는 똥이야. 맞아, 이건 정말 더럽고 쓸모없는 똥이란다. 하지만 똥은 더럽지만 맛은 좋아. 한번 쪼아보렴. 얘들아, 먹어본 느낌이 어떠니? 정말 더럽고 냄새나는 똥이야. 아, 맛이 없었나 보구나. 넌 정말 아무짝에 쓸모없는 똥이야. 얘들아, 가자. 엄마가 치킨 사줄게. 네.
강아지 똥은 슬픔에 빠졌어요. 그때 저 멀리서 소달구지에 흙을 실은 농부가 터벅터벅 걸어왔답니다.
가을보다 저 하늘이 기분 좋아.
이 미련한 소 같으니 말랑가지 못할까? 알아? 그럼 밥을 제때 주던가. 안 가, 못 가. 밥 줄 테니 어여 가자, 어여. 아이고, 친구들아 안녕. 나는 흑이야. 저렇게 못된 농부님이 나를 떨어뜨리고 가셨어.
괜찮아. 넌 누구니?
아이고, 이게 뭐야. 더러운 똥이잖아.
뭐라고? 내가 더러운 똥이라고?
어, 너는 더러운 똥이야. 그 중에서도 가장 더러운 개똥이야. 개똥.
뭐라고? 그러면 나는 얼마나 잘났니? 시커멓고 울퉁불퉁하고 못생긴 주제에.
강아지 똥아, 내가 잘못했어. 그만 울어. 내가 너보다 더 못생기고 더러울지도 몰라.
어? 근데 넌 왜 여기 와서 뒹굴고 있니?
내가 아주 못된 짓을 했거든.
지난 여름 내가 키우던 아기 고추를 죽게 해버렸단다.
그래서 이렇게 벌을 받아 달구지에 실로다 떨어져 버린 거야.
넌 이제 끝장이야.
아이고, 내 자식 좀 봐라. 우리 밭에 귀한 애들이 다 여기 있었네. 으쌰, 으쌰, 으쌰. 밭으로 출발! 어, 뭐야. 저 흑은 자식 농부 아저씨가 데리고 가는데 왜 나는 쓸모없는 존재인 걸까? 으으으으으.
이런 이런 불쌍한 강아지 똥에게 친구가 나타났네요. 누구냐고요? 바로 술 취한 아저씨랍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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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가 어째서
회사도 때리고 이 망할 놈의 세상!
술에 취한다!
어, 도잖아! 이 망할 놈의 마누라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누가 망할 놈의 마누라예요? 술을 세 잔 이상 마시지 말라 했죠? 따라와요! 학교 종일 땡땡땡 어서 모이자. 어머나, 이게 뭐야? 더러운 강아지똥과 더러운 토잖아. 그래도 토보단 강아지똥이 더 싫어. 에이, 오늘 쟤는 똥 밟았네.
뭐? 내가 토보다 더럽다고? 으으으으으.
불쌍한 강아지 똥. 이번엔 진짜 친구가 나타날까요?
안녕, 강아지 똥아.
안녕.
난 민들레 싹이야. 너의 도움이 필요해서 왔어.
무슨 도움?
내가 예쁜 꽃이 되려면 너가 나의 거름이 되어 주어야 해.
좋아, 내가 너의 거름이 되어줄게.
강아지 똥이 거름이 되어주는 걸 도와주려고 네 명의 친구가 나타났어요. 바람요정, 비요정, 구름요정, 해요정이었지요.
얘들아, 심심한데 오늘은 뭐하고 놀래?
우리 강아지 똥이랑 놀래? 그러자.
강아지 똥이 어디 있나? 저기 있나? 아, 저기 있다.
그럼 강아지 똥 거름으로 만들자.
정말 좋은 생각이야. 그래, 좋아.
강아지 똥은 비와 햇빛을 받으며 거름이 되었어요.
강아지 똥아, 정말 고마워. 너 덕분에 예쁜 꽃이 될 수 있었어. 민들레야, 고마워. 너 덕분에 내가 쓸모있는 존재라는 걸 깨달았어.
강아지 똥과 민들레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여러분은 길가에 피어난 예쁜 민들레 꽃을 본 적이 있나요? 그 꽃이 아름다운 이유는 따뜻한 강아지 똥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쓸모없는 존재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어느 작은 강아지 똥의 이야기였습니다. 차렷! 경례!
한 명 한 명의 친구들이 열심히 노력한 흔적이 보이는 좋은 연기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무대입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사 학년 삼 반 친구들인데요. 우리를 위해 항상 노력하시는 부모님을 위해 사 학년 삼 반 친구들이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은 노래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같이 들어보시겠어요? 그 전에 아름다운 리코더 소리로 가을 아침을 상쾌하게 열어보겠다고 합니다. 다 같이 들을 준비 되셨지요? 그럼 사 학년 삼 반의 멋진 리코더 합주와 합창을 들어봅시다.
아직 열한 살이고 난 항상 예쁜 아이로 머물고 싶었지만 이미 미운 털이 박혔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알고픈 일들 정말 많지만 엄마 또 늘 같은 말만 되풀이하며 내 맘의 문을 더 굳게 닫지. 공부해라. 그게 중요한 건 나도 알아. 성실해라. 나도 애쓰고 있잖아요. 사랑해라. 너는 상처받고 싶지 않아. 나의 삶을 살게 해줘. 매번 크고 작은 잘못으로 당신의 맘에 망치를 대줘. 그래도 구멍난 망간 손으로 내 옷에 얽힌 실뭉치를 개줘. 다 들어주면 괜찮다고 해서 내 맘이 놓여지지 않았던 걸 아실까요? 이를 말하면서도 안 알아주는 당신 품에 바람을 알겠다고 일어나. 공부해라. 아냐 그건 너무 교과서야. 성실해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사랑해라. 아냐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아라. 더 좋은 아이가 되지 못했던 걸 용서해줄 수 있나요? 세계도 우리 엄마가 되겠다고 약속해주세요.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라랄라랄라랄라.
와, 힘찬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상쾌한 리코더 합주와 더불어 어머니가 딸에게 전해주는 감동적인 노래였습니다.
아직도 그 감동적인 노래와 몸짓이 가슴의 여운으로 남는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 공연 잘 보셨나요?
네! 아쉽지만 오늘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희들의 발표를 아낌없는 박수와 함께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실수와 모자람이 있었지만 부모님들께서 웃음과 박수로 채워주셔서 더욱 알, 재밌고 알찬 신재축제 한마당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참가한 학생들을 대표해서 지금까지 이 자리를 빛내주신 학부모님들과 그동안 열심히 지도해주신 선생님들께, 그리고 무대에서 최선을 다해준 신재초등학교 학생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앞으로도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항상 밝고 맑게 그리고 씩씩하고 건강하게 자라날 것을 오늘 여기에 계신 선생님들과 부모님들께 굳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자 육 학년 부회장 명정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자 육 학년 회장 김동주,
힘에서 안녕히 가십시오.
조심해서 안녕히 가십시오.
이제 아, 딸내만큼 끄래. 이제 안 해도 돼. 이제 학급에 안 보내도 돼.